아, 오늘 제가 구탄님과 나오세요. 장난치지 말고.
안녕하신가.
구탄님.
안녕하세요, 필몽입니다. 오늘은 라면 먹기인데요.
<laughs>
저는 태오님과 저는
태오님 뭐
태오님과 저는 간장뽕이고요.
우린 진라면.
네.
바꿨습니다.
네, 바꿨습니다.
<laughs> 바꿨습니다.
아, 일단 빨리 먹기 먹방인데 와 뜨거워서 도대체. 아, 일단
시키라 먹을까?
아니? 그냥 먹죠.
아, 솔직히 필몽이 먹방 신인데 와. <laughs> 일단 아니 아직 아니.
3.
와, 솔직히 뜨거운 거 뭔데?
지금 뜨겁습니다 이거.
아, 그래도 우리 양이 3. 야, 개사기. 3 2.
아, 뜨겁다.
먹자.
먹자고.
3, 2, 1. 아, 잠깐만 그만. 야, 먹는 사람 타임. 야, 그만. 아니 뱉어.
뜨겁다.
<laughs> 아니 일단 우리 둘이 팀인데요. 구타님, 타이키님 팀, 네, 필몽님 하고
우리 자리를 바꿉시다.
아, 자리. 아, 이렇게 둘이 둘. 나 준비. Let's go.
아, 지금 구독자 3명밖에 안 되네. 아, 9명밖에 안 되네. 내가 올려줄게요. 이 사람을 위해서. 뜨거워서 빨리 못 먹겠어요.
와, 우리가 불법. 개사기.
아!
우리 국물까지 다 먹어야 됩니까?
지금 몇 시입니까? 잠시만요. 지금 몇 시입니까? 잠시만요. 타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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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멈추세요. 20분입니다. 야, 우리 10분 만에 먹어야 돼. 우리 거기 가야 되잖아. 피아노.
야, 맛있습니까?
네.
제너맛. 야, 짬뽕 싫어합니다, 사실.
일단, 야, 우리가 지겠다.
아, 지는 게 아니라 나 뜨거워서 못 먹겠다고.
야, 우리 솔직히 뜨겁다, 이거.
멈춰, 둘이 다 멈춰. 다 멈춰.
우리도 뜨거워.
우리 좀 식혀서 합시다.
네. 나 거의 다 먹어.
일단 먼저 식혀오겠습니다. 아, 식혀왔습니다. 아, 아직 먹지 마! 아직. 3, 2.
아, 뜨거워!
야, 고생 좀 비켜. 나 좀 보이자. 내 끝 아니야, 이게?
어?
내 끝? 끝, 나.
어.
다 먹었는데?
빨리 먹으라고.
다 먹는 건 나 다 먹은 거냐?
아, 저가 원래 불닭 빨리 먹겠어. 내가 제일 빨랐는데 지금 이거 뜨거워서 못 먹겠어요.
야, 그러면 내가 다 먹으면 안 돼?
아,
응? 어? 어? 어?
어?
아, 우리 그냥 거기서 방송 찍을 걸.
어디?
이모 가게.
야, 내가 국물, 야, 진라면 내가 다 국물 다 먹으면 안 돼?
다 먹었다.
아, 명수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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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야, 빨리 다 먹어. 야, 빨리!
이건 빨리 먹기 시합이 아니다.
맞아. 빨리 먹기 싫어, 미안, 바보야. 야, 국물 내가 다 먹을래. 국물 내가 다 먹으면 안 돼?
저는 사실 젓가락 한 방으로 먹어서 그럽니다.
아기 소리.
<laughs> 아니, 방송 그게 있으니까 좀.
잠깐만요.
아, 줘!
자, 제가 모자를 쓰고 오겠습니다.
우리가 먹을래.
짠!
이거 똑같이 먹으면 안 돼? 이긴 사람은?
응.
제발.
안 돼.
아, 왜? 이긴 사람하고 진 사람은 공평하게 나눠야지, 그치?
자, 싸다구.
아니, 빨리 다 먹어.
나 초콜릿 들고 올까?
다 먹었는데.
아이고.
야! 왜 이렇게 멀어?
네?
어? 야, 왜 이렇게 많아?
맞지? 나 많지?
아니, 아니네. 다 먹었네, 벌써.
아,
나도 한번 먹어볼래. 나도. 맛있어, 이거? 5분이야. 응, 5분이야, 좀.
야, 정말.
야.
간장볶 진짜 맛있네. 구타님 빨리 먹으세요, 구타님. 야, 국물
아니, 뜨거워서 못 먹겠다고.
와, 개멋있다.
내가 먹을게.
야, 개멋있다.
다 앞으로 쓰고 오겠습니다.
야, 내가 먹으면 안 돼? 야, 내가 국물 먹으면 안 돼?
닥쳐.
대박.
아, 진짜! 아, 네.
아씨, 얼굴 확 부어버릴까.
이거 뭐야?
아, 싸다구 팍팍팍.
이거 너희 엄마가 보면.
안 본다. 어디 하나 본다. 일로 와.
나 벌칙.
일로 와.
왜?
일로 와.
아, 왜?
방송 끝나고.
가자!
방송 끝나고 봅시다.
야, 다 먹어라.
야, 국물 내가 먹을래.
아, 안 된다고.
아, 진짜요.
아니, 방송 끝나고 보자니.
오. 지진.
간장이 너무.
아, 지진이에요.
도망쳐!
야, 지진! 야, 지진! 어, 지진 멈췄다. 와, 지진! 와.
지진 보셨나요? 어, 또 지진! 보셨나요? 아까 지진!
아, 우리 좀 노래 좀 틀시다. 우리 노래 좀 틉시다.
와, 왜 이렇게 지진이 걸림?
<laughs> 뻥이었다. 아, 좀! 야! 야! 야, 야, 야! 내 이름 누구야?
샤풍이라고 불러. 블락풍.
나 안 가르쳐줄 거다.
하지 마라. 하지 마라.
아, 노래 틀면, 야!
왜 꺼라?
이래야지 구독자 올라간다.
그래서.
방금 뭔가 개소리하고 들렸는데 왜.
개가 멍멍 짖는 소리.
춤을 짜피다.
옛날에?
왜 이렇게 많아?
야, 뭔 개소리.
다 먹었습니다.
먹긴. 네.
국물까지 다 먹어. 야, 동원이, 아니, 필몽님 벌써.
할머니 먹방짱!
먹방 탈락.
야, 솔직히 내가 인정해라. 나 불닭 그때 진짜 니네들 완전 차이 많이 있겠다, 이거.
나 국물 다 먹어. 이거 국물? 어. 아니, 그거는 볶음이나 뭐 양념 건데. 근데 그걸 뿌렸어. 근데 그걸 뿌렸어.
야, 이것도 같이 튀.
아, 진짜.
아, 국물.
아, 빨리 먹시오.
아, 무슨, 야, 우리 꿀방송 먼저 할래? 야, 니들 얼굴 진짜 잔뜩 보인다. 야, 동훈 좀 보게 해라. 동훈아, 니가.
잠시. 야!
나 이거 말고.
잠깐만요.
뚠뚠뚠뚠.
딴딴딴딴딴.
문어크 찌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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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깍. 뚠뚠뚠. 뚠뚠.
내 이렇게 눈이 일로 가지?
여기 쳐다, 여기. 아, 저,
야, 근데 있잖아. 나 눈만 움직여, 봐봐.
얘들아, 휴식 타임! 간식! 명제가 되고 있다.
아.
안 나와, 내 거.
명제가 되고 있다.
아, 주라.
싸워!
내가 다 치우자, 빨리!
안녕히 계세요.
아니!